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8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직원이 와서 절하고 가로되 내 딸이 방장 죽었사오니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오늘의 제목은 그 옷자락을 만지기만 하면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는 주님이 거의 동시에 행하셨던 두 가지의 기적을 함께 봅니다. 하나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기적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12해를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을 고친 기적입니다. 주님은 회당장의 딸과 혈루증 걸렸던 여인 모두에게 차별 없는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두 기적의 대상인 회당장과 혈루증 걸린 여인의 치유를 구하는 태도에서 우리는 의미 있는 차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모습 중 사람의 눈으로 볼 땐 회당장 야이로의 태도가 훨씬 더 정중하게 느껴집니다. 그는 주님의 권세와 능력을 믿었고 그런 까닭에 주님 앞에 겸손하고 정중한 태도로 딸을 살려주실 것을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 자신의 집으로 가셔서 딸의 몸에 손을 얹어달라고 부탁합니다. 반면에 혈루증 걸린 여인은 주님 앞에 공개적으로 치료해 주실 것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군중 속에 은밀히 주님께 다가가 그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그리 좋은 모습이라고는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주님이 바로 그런 혈루증 여인을 부르셨습니다. 여인은 아마도 자신이 은밀히 한 행동으로 인해 주님께 꾸중하시지 않을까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그런 그녀를 향해 주님은 뜻밖의 딸아 안심하라고 그녀를 위로하신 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그녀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 역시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믿음에서 특별한 흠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에 대해서는 특별한 언급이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굳이 이 여인을 부르시고 그 믿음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무엇이 주님으로 하여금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게 한 것이었을까요?
감히 주님 앞에 나설 수 없는 병든 여인에 대한 주님의 긍휼이 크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는 주님의 옷자락만 잡아도 병이 나을 것을 믿은 그 믿음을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 믿음 속에는 주님의 크신 능력과 사랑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주님을 놀라게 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여인과 같이 주님의 능력과 권세 그리고 사랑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보여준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의 종을 집에 가서 치유해 주시겠다는 주님을 향해 주님이 집에 오는 것을 감당치 못하겠으니 말씀만으로 해달라던 로마의 백부장이 그랬고, 자녀의 떡을 취해 개에게 주는 것이 합당치 않다는 말씀에도 불구하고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족하다고 고백했던 이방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이 그랬습니다. 비록 다른 사람들보다 더 어렵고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전심으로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이런 믿음이 기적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주님을 감동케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습니까? 12해나 혈루병으로 고생한 여인 같은 고통과 아픔 그리고 절망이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용기를 내십시오. 전심으로 주님을 믿고 의지하시고 주님의 은혜의 옷자락을 향해 손을 뻗으십시오. 그 믿음이 놀라운 기적을 이루고 주님의 칭찬을 듣게 할 것입니다. 아멘.